네, 안녕하세요. 제로지코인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로지코인의 차트를 보시면요. 자, 일단 오늘 7% 넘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최근에 세력 매집이 좀 빈번하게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실어주는 자리는 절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매물대가 아닙니다. 100% 세력이 개입했다라고 볼 수 있는 차트고, 이렇게 세력이 매집을 하는 경우는 보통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바닥인 경우에 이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고요. 두 번째 경우는 주가를 크게 펌핑을 만들기 전에 이런 식으로 물량을 모읍니다. 지금의 경우에는 두 번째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제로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최소 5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엄청난 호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가 매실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로지코인은 약 76%가 lock-up 물량으로 잠겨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재단이 보유한 물량은 36%입니다. 재단은 제로지코인에 하나도 매도하지 않고 그대로 보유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재단 지갑 주소에서 이런 식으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시키는 적이 포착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매도하기 위해서인데요. 자, 지금 현재 제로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지금 이동시켜놓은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로지코인의 다시 한번 전체 차트를 보시면 지금 주가가 고점 대비 많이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재단 입장에서는 지금 매도하면 손해라서 여기에서 절대 매도하지 않고요. 주가를 올린 다음에 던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 저점 잡으시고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lock-up일 동안에는 주가를 올렸다가 lock-up일이 지나면 물량을 그 즉시 던지고 바로 주가는 폭락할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lock-up일 기간 안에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로지코인에 지금 이 이동된 물량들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는 어떻게 되는지도 제가 싹 다 알고 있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다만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이게 시세 변동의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따로 개인 보드를 오픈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제로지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알려드릴 거고, 이 정보는 100% 무료로 딱 구독자 선착순 50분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서 이 정보 공유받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특히 제가 알려드리는 재단 목표가에는 무조건 예약으로 매도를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유를 설명해 드리자면요. 예를 들어 스파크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lockup 기간인 일주일 만에 주가가 무려 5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lockup 기간 동안에는 재단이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 주가를 이런 식으로 미친 듯이 올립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500%에서 많게는 2000%까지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상승하는 건 수익을 보니까니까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lockup일이 지나게 되면 재단이 물량을 더 이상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그 즉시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넘기는 순간 주가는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오히려 손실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매도 타이밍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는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제로지코인은 조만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큰 펌핑이 나올 거라 제가 그 전에 최대한 저점도 잡아드릴 거고요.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010-5830-5107 제 번호고요. 여기로 제로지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100% 무료이고 선착순 50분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공유 받으신 다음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900만 원을 투자해서 400일 만에 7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400만 원치를 투자해서 2년 만에 2조 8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24시간 만에 2400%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점할 수 있는지, 자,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BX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OKX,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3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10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해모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5000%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1,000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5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OKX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3년 동안 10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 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한 이 소통방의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